오, 사장님, 나 이거 주면 안 돼? 아, 왜 말이 없어? 나 이거 줘라. 응? 어, 자기야, 여기 어때?
어, 아니, 아니. 좀 더 안쪽으로, 좀 더 안쪽으로.
아, 그래? 어, 이렇게?
안녕하세요. 소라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남의 집 정원을 방문했을 때 하면 안 되는 행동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재미를 위해서 다소 과장해서 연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러나 오늘 내용에 대해서 어떤 정원 주인은 뭐 그런 걸 가지고 괜찮아 아마 이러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다르다 보니 내 행동 때문에 기분이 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유념해서 정원에 방문하신다면 방문하는 사람, 맞이하는 사람 모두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어머, 꽃이 예쁘네요. 어, 사장님 어쩜 이렇게 잘 키우셨어요? 어, 예쁘다. 아, 예쁘다. 어, 씨앗도 있네? 오, 예쁘다. 진짜 꽃도 많다. 음, 예쁘다.
어떤 식물은 한 번 심어 놓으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씨앗을 잘 맺고 또 떨어져서 자연 발화도 잘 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식물은 정성을 쏟아야 겨우 씨앗을 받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폭죽덩굴이 그렇습니다. 폭죽덩굴은 늦은 가을에 씨앗을 맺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이른 서리가 내리면 여물던 씨앗이 물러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해에는 씨앗을 하나도 못 받게 됩니다. 또 펜지 같은 경우도 씨앗이 잘 여물고 있구나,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받아야지 하고 며칠 후에 가보면 이미 씨앗이 땅에 다 떨어져서 하나도 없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펜지 씨앗은 한 번 땅에 떨어지면 크기가 작아서 찾기도 힘듭니다. 그런데 이런 귀한 씨앗들을 정원 방문자가 무심하게 휙 따버리면 너무 서운하겠죠. 예전에 정원 카페에서 카페 사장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어떤 손님이 씨앗을 허락 없이 훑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모습을 사장님도 목격했었는데요. 그때 그 사장님의 일그러진 표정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남의 집 정원에서 씨앗을 따는 일은 절대 금지입니다.
어, 자기야, 여기 어때? 자세 잘 나오지?
어, 아니, 아니. 좀 더 안쪽으로, 좀 더 안쪽으로.
어, 이, 이러, 이렇게?
아, 아니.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어, 이거,
아이, 괜찮아.
어, 이렇게?
그, 밟아도 돼. 안으로 더 들어와, 들어와. 그래야 잘 나오지.
아, 그래? 어, 이렇게?
어, 아니, 아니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좋다.
저희 집 화단에는 이런 돌들이 여기저기 심겨져 있습니다. 미관상 심어놓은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 돌들은 미관상의 역할 말고도 더 중요한 역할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것은 디딤돌 역할입니다. 화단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작업을 하려면 화단을 밟고 들어가야 하는데 이때 디딤돌이 없으면 망설이게 됩니다. 어디에 어떤 싹이 자라고 있을지 모르고 또 발을 잘못 디뎠다가는 잘 자라고 있는 식물이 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디딤돌이 있으면 화단에서 작업하는 것이 더 편하고 또 식물이 상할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정원지기는 발 하나 딛는 것도 조심스러워하는데 방문자가 부주의하고 또 화단에도 마구 들어가서 식물까지 밟으면 정원의 주인은 정말 속상합니다. 남의 정원을 방문했을 때는 항상 발밑을 살피면서 걸어야 되고 화단에는 절대 발을 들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는 뭐 꽃이 별로 다양하지가 않네요. 이것저것 많이 갖다 심어야 되는데. 캘리포니아 포피. 아, 요거 크림색이 예쁜데 크림색이 없네. 아, 이거 경사가 여기 여기 이렇게 이, 이쪽으로 주면 여기 여름에 물 고여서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사장님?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사장님, 이게 전체적인 색 배치가, 아, 색 배치를 좀 잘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안 맞아. 안 맞아.
아무리 옳은 말이어도 내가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그 조언은 기분을 나쁘게 합니다. 반면 선생님이나 멘토에게 내가 원해서 조언을 구하는 경우 그 조언은 뼈가 되고 살이 되며 많은 것을 배웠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습니다. 내가 남의 정원에 방문했을 때 나는 선생도 멘토도 아닙니다. 그저 방문자입니다. 그래서 지적은 절대 금지입니다. 만약 부족한 것이 눈에 띈다고 해도 지적을 하기보다는 정원을 만드는 데 들어간 수고와 정성에 대해서 칭찬을 해줘야 합니다.
어머, 사장님, 이거 뭐예요? 어머, 예뻐라. 아, 휴케라. 어, 이게 휴케라구나. 오, 사장님, 나 이거 주면 안 돼? 아, 왜 말이 없어? 나 이거 줘라. 응? 사장님, 나 이거 줘라. 응? 사장님. 사장님, 나 이거 줘라. 응?
저도 다른 분들의 예쁜 정원을 방문할 때면 탐나는 식물들을 정말 많이 봅니다. 그럴 때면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하는 말이 턱 밑에까지 올라오기도 합니다.
어떤 정원에서는 판매용 식물을 준비해 놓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정원에서는 판매용 식물이 없습니다. 판매용 식물을 준비하지 않은 정원에서 정원 주인에게 식물을 달라고 요청하면 진짜 난감해집니다. 이런 요청은 친분이 아주 깊지 않으면 해서는 안 되고요. 친분이 깊다고 해도 식물을 달라고 하는 말은 몇 번이고 고민해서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자칫 정원 주인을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사장님! 어, 나왔어, 나왔어. 어, 내가 오늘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어, 어, 내가, 내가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뭐야, 엉망이네. 어, 지난번에 왔을 땐 예쁘더만. 아이고, 뭐, 사람 올 때만 예쁘게 해놓는 거야? 뭐야, 이거?
정원을 가꾸는 모든 정원사들은 머릿속에 각자가 그리는 완성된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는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누군가 와서 내 정원을 봐주었으면 합니다. 그런가 하면 머릿속 그림을 완성해가는 과정 중에 있을 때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 정원이 너무 엉망이다. 이런 때는 누가 와서 내 정원을 보는 것이 싫어집니다. 어떤 분은 이런 엉망인 것 같은 정원에 누군가 갑자기 방문을 하면 화장 안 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당혹스럽다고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정원이 늘 엉망이라서 사람들이 아무 때나 찾아와도 별로 당혹스럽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부족한 채 정원을 찾아와서 구경해 주시는 것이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러나 정원의 주인마다 성향이 다 달라서 당혹스러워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정원 방문 시에는 꼭 약속을 미리 잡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